타라. 안녕하세요, 달달칵테일입니다. 오늘은 아홉 가지 아이스크림 칵테일 이 탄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시죠. 자, 첫 번째는 소주 칵테일계에서 가장 유명한 메로나주입니다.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어김없이 메로나를 박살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박살나버린 메로나에 소주 이 온스를 부어 쉐이크처럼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준비한 예쁜 잔에 얼음을 깔아주고 그리고 스프라이트 이 온스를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아까 만든 메로나 소주 쉐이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. 신입생 때가 생각나는 맛이네요. 친구들과 술자리가 있다면 가볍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두 번째 칵테일은 바바나나나나 주입니다. 자, 바나나 우유와 바나나 우유 맛 아이스크림 두 가지를 활용한 소주 칵테일입니다. 자, 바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이번엔 레시피가 정말 간단합니다. 모든 재료를 넣고 그냥 쉐이크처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아이스크림 먼저, 그리고 소주 일 온스, 마지막으로 바나나 우유 이 온스. 자, 이제 알맞은 잔에 얼음을 채우고 음료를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술을 잘 마시지 못하는 우리 응애들을 위한 바바나나나나주를 완성했습니다. 자, 한번 맛을 봐야겠죠? 우리 응애들이 술자리에 갈 때 바나나 우유를 챙겨가면 좋겠네요. 세 번째 칵테일로 가시죠. 자, 이번 아이스크림은 근본 of 근본, 더위사냥을 빼놓을 수 없겠죠. 달달한 믹스커피, 커피 우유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칵테일, 바로 한번 가볼까요? 이번에도 역시 더위사냥을 개박살내줍니다. 그리고 소주 이 온스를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커피 우유 이 온스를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을 했고 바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술맛이 전혀 안 나고 아주 달콤한 커피 맛이 나네요. 저 같은 경우 일하다가 몰래 커피잔에 넣어 마셔도 될 듯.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칵테일. 제가 얼마 전에 편의점에 과자를 사러 갔다가 아주 우연히 이 요구르트 아이스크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이 요구르트 아이스크림과 점보 사이즈의 요구르트를 활용해서 소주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늘 그렇듯이 아이스크림을 박살내면서 시작합니다. 자, 이렇게 곱게 만든 아이스크림에 소주 일 점 오 온스, 토닉워터 이 온스, 요구르트 일 온스를 넣어줍니다.
자, 역시 이번 요소토닉도 이전에 바바나나나나주와 마찬가지로 술을 잘 마시지 못하는 우리 응애들에게 추천하는 술입니다. 굉장히 친숙한 맛과 함께 탄산이 살짝 올라오면서 청량함도 주네요. 아침에 일하러 가기 전에 요구르트 대신 이걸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? 자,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소주 칵테일 주물러 주물러 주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청포도 맛 주물러가 들어가요. 이제 뭘 할지 아시겠죠? 소주 이온즈를 먼저 넣어주시고 잘 섞어줍니다. 그리고 얼음잔, 스프라이트 이온즈, 마지막으로 섞어놓은 아이스크림을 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마지막 칵테일이 완성됐네요. 자, 이렇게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우리 응애들을 위한 마시기 쉬운 소주 칵테일들을 만들어봤습니다. 자, 소주 칵테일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지금까지 달달 칵테일이었습니다. 기다려봐.
오케이.